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를 평가하려고 그럴 때 자신이 자신을 한번 평가해봐요. 아, 내가 지금 저 사람한테 의미를 부여하는구나. 그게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그런 순간에 악한 마음이나 선한 마음이 튀어나와. 근데 도는, 수행은 선악이 일어나기 이전에 평정한 마음이. 그러니까 생멸이 멸한, 적멸한 마음이 도라 그랬거든, 부처님이. 그러니까 이게 도 닦는 게 참 쉬운 거예요. 근데 참 어려운 거예요. 지혜가 있고 가르침을 받으면은 닦기가 좀 수월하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생 일으킨 마음, 누가 좋다, 싫다, 잘났다, 못났다는 내가 의미를 딱 부여하는 순간에, 상대방한테 부여하는 순간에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 근본은 누구예요? 의미를 주는 그 사람이에요. 그래서 옛날 도인 스님들이 뭐라고 했냐면, 길에서 도를 깨친 사람을 만나게 되면 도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순간에 다시 또 의미가 일어나거든. 도가 이렇고 도가 저렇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스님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쉽게 그냥 한마디 일념단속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근데 일념단속 안에는 지혜가 들어있어야 돼. 내가 쓰는 마음을 늘 감시를 할 수가 있어야 돼. 누가 싫다, 왜 싫을까? 지가 싫어해서 싫은 거예요. 상대방이 싫은 종자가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내가 의미를 딱 부여한 순간 나와 같지 않으니까 싫거든. 나와 같지 않기 때문에 싫은 거는 내 죄지. 상대방이 나랑 같으려고 태어난 건 아니거든. 그지? 이런 것들을 잘 관찰을 하게 되면은 윤회종자가 어떻게 생기는가를 잘 알 수가 있어요. 무명이 생기는 게 이렇게 해서 생기는 거거든.